지금도 살아계셔서 세계 복음화를 이루시기 위하여 먼저 우리를 구원의 복음을 주시고 자녀로 삼으시며 전도자로 하나님께서 날마다 저희들을 세워가심에 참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어둠의 그 끝없는 터널 같은 그 삶의 길에서 저희들이 헤매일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저희들을 부르시고 정말 빛의 자녀로 부르사 정말 이 귀한 사역에 저희들을 하나씩 불러 세워주신 것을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함에도 저희들은 날마다 복음을 누리지 못하고 문제를 누리고 문제 가운데 빠져서 불신앙에 허덕이는 그런 생활들을 저희들이 계속 해나가면서도 하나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또 강단을 통하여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을 세워주시고 다시 일으켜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사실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친히 인도해 가신다는 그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깨닫고 내 자신이 각인되어질 수 있도록 이 시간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의 영적 신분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자녀된 사실을 순간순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적 상태가 언제나 기쁨과 감사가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진노의 상태, 두려움의 상태, 멸망 상태에서 빠져나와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권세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오직 복음에만 집중하게 하시고 세계 복음의 증인으로 하나님께서 세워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정말 이 시대에 섬길 자를 찾음으로 하나님 저희들 개인이 또 저희들의 업이 또한 각 가정과 가문이 하나님께서 열망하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삶의 현장에서 증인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한 가정이 한 선교사를 도와 한 나라를 책임질 만큼 한 개인이 한 지역을 책임질 만큼 하나님께서 저희들 하나하나를 붙들어 주시옵시고 모든 업과 하나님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제 우리의 성전을 놓고 또 우리 각 개인들을 놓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기를 원하며 두 손을 높이 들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을 받아 주시며 우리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성전이 청결하게 되어지고 성령으로 충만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람을 살리고 후대를 살리는 모든 도구로 쓰임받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친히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이 시간도 하나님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우리의 삶을 치유하며 우리의 삶을 세우며 하나님이 정말 친히 하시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 성취되어지는 것으로 볼 수 있도록 하나님 한 주간도 정말 증거가 되어지는 그런 응답을 누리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우신 귀한 종에게 하나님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으로 오력을 정말 천만 배로 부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시대 살릴, 민족 살릴, 그리고 이 지역과 세계 살릴 귀한 종으로 하나님 세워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저희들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모든 흑암의 세력들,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에 불신앙의 씨앗을 간간히 뿌려놓는 어둠의 세력들이 이 시간 완전히 무너지게 하옵시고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영안이 열리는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돌렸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